고소한 들기름 냄새가 지나가는 사람의 발길을 사로잡는 박향희 손구이김의 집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혹시 손구이김의 달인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서 오세요.
김 한 장으로 이뤄낸 기적. 빈손에서 시작해 김 사업계의 달인으로 거듭난 박향희의 9292 손구이김 대표 박향희 씨를 소개합니다. 박향희 씨는 베테랑도 버텨내기 힘들다는 재래시장에서 노점 김구이를 시작으로 지금은 중소기업 못지않은 매출을 올리고 있는 성공한 소상공인입니다. 옛날 방식을 고집해 한 장 한 장 정성 들여 구운 김은 박향희 씨의 이름을 내걸 만큼 그 맛과 품질을 자부합니다. 그 밖에 김뿐만 아니라 파래, 자반, 다시마, 그리고 직접 운영하는 방앗간에서 착유한 참기름 등 다양한 상품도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 시간마다 수시로 맛을 체크하는 한결같은 노력이 바로 성공의 비결이라고 하는데요. 그 결과 지금은 프랜차이저를 시작한 지 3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75개의 점포를 가진 CEO로 거듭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목표를 세워놓고 누구도 바라보지 않았어요. 어차피 아무도 날 도와줄 사람이 없다. 반드시 이것은 내가 해야 되는 일이다 생각해서 그냥 열심히 그 가스비가 생길 때까지 그냥 열심히 그냥 일해서 팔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냥 오는 손님을 기다렸지만 나는 손님을 기다릴 수가 없어서 내가 김을 구워서 손님이 오지 않으면 구운 거를 들고 나가서 큰 길가에서 팔았어요.
9년 전 남편의 사업 실패로 3억 원이라는 채무를 지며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박향희 사장님. 하지만 현실에 굴하지 않고 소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한 김을 구워 팔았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각종 상표 출원 등록과 함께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김을 맛보는 시간이 왔는데요. 뜨끈뜨끈한 하얀 쌀밥에 고이 싸서 입으로 쏙.
구수한 들기름이 밥에 이렇게 소복소복 스며들어 있는 맛 정말 맛있습니다.
먹고 또 먹고 정말 밥 한 그릇 뚝딱 해치우고 왔습니다. 인스턴트 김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맛깔스러운 손맛. 손님들이 이곳만을 고집하는 이유입니다.
이 집 김이요, 담백하고 맛있어요. 그래 우리 미국 저기 딸하고 아들네 집 보내는데 꼭 여기 거를 구워서 보내거든요. 근데 올해 놔둬도 아주 저기 이렇게 누거지질 않고 좋대요.
집에서 옛날 그 부모들이 구워준 고맹이로다가 아주 옛날 가정적인 그 집에서 한 거 그런 맛이 있어서 좋아요. 구이김 최고요.
언제나 창업을 하려고 하면 10가지 중에 8가지는 할 수 없고 2가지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때 할 수 없는 것은 냅두고 할 수 있는 2가지 일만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머지 8가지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박향희 씨에게 있어서 성공이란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만드는 것이 아닐까요?